네, 안녕하세요. 스타일민트입니다. 오늘 한번 그 이 유리필러스 제비나비를 한번, 이게 곤충박물관 가서 하나 가져온 건데 예쁘긴 예쁘네요. 이 민트색이랑 검은색이거든요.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죄송합니다. 이거는 닦고 하겠습니다. 예, 카메라 고정이 잘, 카메라를 얼마 전에 샀거든요. 근데 좀 싸게 산 거라 좀 쓰질 않네요. 어쩔 수 없다, 이렇게 하자. 네, 죄송합니다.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. 네, 네. 오, 가까이 보니까 징그러워. 오. 네, 여러분 보십니까? 나비가 탄생했습니다. 화질이 약간 안 좋아도 그래도 됐습니다. 네, 떼볼까 하는데 좀 위험할 것 같긴 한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찔리면 작살나겠다. 네, 너무 위험할 것 같고요. 제 생각으론 이게 외국에서 수입 같아요. 예, 다 그 제 친구들도 받았거든요. 이게 이게 많을 리가 없잖아요, 우리나라에. 우리 친구들이 한 백 명 넘거든요. 근데 그걸 다 줬다는 게 말이 안 돼요. 수입 같아요. 네, 여러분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 다음 영상을 생각하시는 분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합니다. 안녕.